백구십칠 쪽에 맛 혐오 학습이라고 나오죠. 그 얘기를 제가 한 거예요. 여기도 보면 또 실험 얘기를 해요. 하면 쥐가 엑스선 받고 뭐 구토했다는 얘기인데 뭐 그건 실험 얘기니까 뭐 맛 혐오 학습의 개념, 맛 혐오 학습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고, 당장 우리의 경우에든 다른 동물의 경우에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현재 여러분 이런 음식들이 있겠죠? 한 개나 두 개나. 그게 바로 고인 조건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맛 혐오 학습과 즉 맛과 관련해서 또는 음식과 관련해서 내가 싫다 하는 이러한 지식, 기억, 학습을 하는 것과 아까 알버트나 그 대구 지하철 사건처럼 공포와 관련된 학습, 이건 공포 조건화 이렇게 붙으면 되겠죠? 뭐 조건화 말이시면 공포 학습 이렇게 해도 돼요. 조건화나 학습이랑 같은 말이니까. 아니면 화 대신 형성을 쓰던가, 이건 아까 같다는 얘기를 했었어. 자, 이 공포와 관련된 것, 그리고 이 음식 맛과 관련된 것은 아까 강아지한테 종소리 들려주고 음식 주고 요렇게 또 종소리 들려주고 음식 주고, 이걸 뭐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하던 이렇게 하는 경우에 종소리에 대해서 침을 흘리게 하려면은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세 번 해서 한 일주일 이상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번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만이 나중에 종소리만 듣고도 침이 나오는데, 아까 봤던 알버트의 경우 공포조건화, 그리고 대구 지하철 사건, 그때 피티에스디 공포, 불안, 음식 맛 혐오는 한 번만에 돼요. 아까 대, 대구 지하철 겪었던 신영순 씨입니까? 그분 대구 지하철에서 화재를 겪었던 걸 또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또 경험했나요? 한 번만에 됐죠. 맛 혐오 학습도 한 번만에 돼요. 왜 그럴까요? 왜 다른 경우에는 고증 조건하는 광고, 광고 박보검 씨가 침대 선전하는 것 한 번만에 되면 얼마나 좋아요. 광고주 입장에서. 그 연일 하루에 몇 번씩 삼십 초씩 보내려면 돈이 수억이 들 텐데, 만약에 박보검 씨가 침대 광고하는 게 한 번만에 해가지고 침대에 대해서 좋아하는 감정이 딱 생긴다면은 너무 좋겠죠. 근데 그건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광고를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계속 하잖아요. 프린트물로든 아니면 이런 영상으로든 계속 하잖아요. 그런데 공포 조건화, 아까 신영순 씨 경우든 알버트의 경우든 이런 음식 맛 혐오 조건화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경험은 한 번만에 돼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 것 같아요? 침대에 대해서 좋아하고 싫어하고 종소리에 대해서 침 흘리고 하는 것은 되면 어떻고 안 되면 어때요? 이거는 만약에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죽죠. 입에 들어가는 게 제일 복통을 일으켰는데 만약에 그게 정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면 죽어버리니까 두 번, 세 번 기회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만에 되도록끔 그렇게 우리 몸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떻게? 진화론자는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할 테고 창조론자는 신께서 창조자가 그렇게 만들어줬다 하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학습은 한 번만에 되게끔 우리의 뇌와 몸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왜? 이거는 두 번 다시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렇지만 침대에 대해서 좋아하는 건 뭐 내 침대에서 안 좋아하다, 안 좋아하거나 안 좋아하게 된다든지 뭐 침대 그 광고 보더라도 뭐 아, 박보검 씨 잘생겼네만 끝나고 난 침대에서 아무 관심이 없다 해서 내가 죽을 일 있나요? 뭐 온돌방에서 자면 되고 뭐 매트리스 자면 되고 뭐 아무 데나 자면 되니까. 그거는 여러 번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한 번만 해야 돼요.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비서술 기억, 비서술 학습, 비서술 지식의 고전적 조건화 말고 또 조작적 조건화라는 게 있다 했어요. 이제 조작적 조건화 하려고 해요. 왜 꺼지시나? 고전적 조건화의 핵심은 이미 반응을 일으키는 자극, 즉 유에스가 되겠죠. 그리고 아직 반응을 일으키지 않은 자극, 씨에스를 함께 경험하는 게 그게 핵심이에요. 자, 조작적 조건화입니다. 비서술 기억 중에 여러분 출석하면 저희 수업에 출석을 하셔서 잠깐 시작할 때 얼굴만 딱 내비치고 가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백 분 동안 계속 앉아 계셔야 되는 것. 출석을 하면은 어떤 일이 생기죠?
출석 점수를 받게 되잖아요. 그죠? 만약에 제가 여러분 출석에 대해서는 점수를 안 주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가지고만 평가를 한다면은 여러분이 여기에 와서 오셔서 이렇게 앉아 계시겠어요? 동영상 있겠다, 책 있겠다. 뭐 혼자 탁 집에서 보면 되지. 여기 앉아 있겠어요? 저 같아도 안 나와요. 여러분이 뭐 출석을 계속 하시는 이 행동은, 이 행동은 그 이후에 어떤 결과가 따라와서, 이때는 점수라는 결과에 따라서 이 행동을 계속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걸 제가 화살표를 위로 할게요. 이걸 강화라 그래요. 그리고 이때 결과물은 강화물이라 불러요. 자, 여러분이 지각이나 결석을 하시면 제가 어떻게 해요? 뭐 출석 점수가 아예 없으면 여러분 지각 결석 뭐 저 같으면 안, 안, 안 온다니까요. 저 같으면 동영상 있겠다, 책 있는데 뭐하러 와요? 동영상만 계속 돌려보더라도 샤워할 때 틀어놓고 뭐 귀에 들어오는 대로 밥 먹을 때 틀어놓고 계속 뭐 돌려, 집에서 계속 반복 돌려놓기만 하더라도 그것만 주워 듣고 메모만 하더라도 시험 점수 올 것 같은데 뭐하러 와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각 결석을 하면 감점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지각 결석을 두세 번 하고 나니까 어이 팔 점 칠 점이 감점됐다. 어이구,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음부터 지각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각을 하는 행동이, 지각을 하는 행동이 그 지각한 행동 이후에 감점이라는 결과가 그 행동을 더 이상 하지 않게 한단 말이에요. 이걸 화살표를 제가 아래로 할게요. 이걸 처벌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때 결과물을 처벌물이라고 불러요. 이게 조작적 조건화예요. 핵심은 뭐예요? 어떤 행동 이후에 그 결과가 그 행동을 변화시켰다면, 어떤 행동 이후에 그 결과가 그 행동을 변화시켰다면 이것이 조작적 조건하고, 그 행동이 빈번하게 나타나거나 더 강하게 나타나거나 계속 나타나게 했다면 강화라 부르고 그때 결과물은 강화물이라 부르고, 그 행동이 예전보다 덜 나타나거나 안 나타나거나 했다면은 처벌이라 부르고 그때 결, 결과물은 처벌물이라 부르는 거예요. 이게 조작적 조건화.
자, 아까 고전적 조건화 얘기할 때 내가 살면서 좋고 싫고의 대부분은, 즉 태어나면서부터 좋고 싫고라는 것은 몇 개 안 된다 했다. 근데 우리가 적어본다면 그게 숱하게 많겠죠. 그 좋고 싫고는 고전적 조건하에서 된다 했어. 그러면 우리는 좋은 것은 가지려고 하고, 좋은 것은 자꾸 하려고 하고, 싫은 것은 안 가지려고 하고, 싫은 것은 피하려고 하고, 싫은 것은 자꾸 안 하려고 하죠. 바로 좋은 것은 자꾸 하려는 행동이 강화, 싫은 것은 가능한 한 안 하려는 행동이 처벌. 고전 조건화와 조작적 조건화로 우리가 태어나서 갓난아이부터, 아니 엄마의 태내부터 이런 일이 고전 조건화, 도구 조건화 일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우리의 이십사 시간 모든 행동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즉 고전적 조건화는 아까 얘기했지만 정서를 설명하는 것이고, 이 도구적 조건화는, 아, 조작적 조건화는 바로 어떤 행동을 왜 하려고 하지 하는 동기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건 고전적 조건화 설명하는 것이고. 결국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 생각해 보세요. 왜 저렇게 필기 열심히 하죠? 저 필기 열심히 했을 때 그 따른 결과가 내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결과를 과거에 경험했기 때문에 하는 거죠. 내가 필기를 열심히 했을 때마다 나중에 나한테 따라오는 결과는 좋은 게 하나도 없더라면 누가 필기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수업 시간에 여기에 같이 수업에 집중이 안 되는 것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수업하면서 좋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바람직한 결과를 별로 경험을 못 해봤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경험해본 사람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왜? 우리는 무엇이든지 거기서 뭐 먹는 것이 됐든 사람이 됐든 무엇이든지 우리는 좋아하는 것은 자꾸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동기가 생기고, 우리가 싫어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덜 하려는 그런 동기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니까 다른 동물도 마찬가지고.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이 일거수일투족, 일거수일투족, 그러니까 모든 행동, 주무실 때조차도 여러분의 행동은 이걸로 다 설명되는 거예요. 아까 연, 연, 연인과의 관계도 그렇고, 연인이 왜 좋냐? 고연 조건 하에서 그러 그래서 좋았다. 그럼 자꾸 만나죠. 자꾸 만나는 행동은 강화된 거예요. 그런데 그 연인이 더 이상 내가 좋아하는 행동을 안 할 뿐만 아니라 이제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나는 행동을 점점 점점 덜 하죠. 처벌이 된 거죠. 그 연인 관계뿐입니까? 바로 이 시간에 여러분이 지금 보여주는 행동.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도 지네끼리 딴 얘기하고 있는 그 행동. 왜 그 행동이 나타나요? 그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기에 그 행동이 자기한테 좋다라는 결과를 가졌기 때문에 강화돼서 그런 거예요. 여기에 지금 집중하는 것보다. 여기 집중하는 것이 강화받아 본 적이 없는 거죠.
연애를 해봐야 연애가 참 멋지고 행복하고 할만하다는 것을 경험해봐야 하지, 한 번도 안 해보고 그게 뭔지 모르는 사람 연애할 생각이 안 드는 것처럼 여러분이 하는 일거수일투족, 일거수일투족 모든 행동이 다 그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행동주의자의 설명하는 이것들이 여러분이 보기에는 이게 복잡한 것 같지만 다른 심리학 이론보다는 심플해요. 왜? 자연과학적으로 연구를 하기 때문에. 영혼이니 뭐 마음이니 뭐, 뭐, 뭐 자아니 이런 개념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것들을 설명해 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이론이에요. 자, 조작적 조건 형성. 기-, 핵심 개념 다 소개했습니다. 백구십일 쪽에 나오는 효과 법칙 이런 거 볼 필요 없고요. 자, 백구십삼 쪽에, 백구십삼 쪽에 강화 처벌, 제가 지금 얘기한 거예요. 백구십삼 쪽에 강화 처벌 나오는데 거기에 읽어봐도 좋고, 뭐 이거 읽어보기 싫으면은 제가 얘기한 거 이거 우리한테 와닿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이 교재는 뭐 출석, 지각 이런 얘기 없어요. 뭐 여기 교재에 나오는 실험 얘기나 뭐 다른 사람 얘기보다 바로 내한테 해당하는 얘기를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한테 와닿을 것 같아서 지금 지각 출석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여기 동영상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요거 관련해서 우리가 이미 본 동영상 하나 보고 또 거기서도 강화와 처벌이, 강화가 일어나는 것을, 즉 조작적 조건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하겠습니다. 뭐 벌써 짐 챙기지 말고,
우리나라 상황이라면 이게 살릴 수 있는 환자를 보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 짐 챙기는 행동이 어떻게 강화되는지 <laughs> 벌써 짐. 자, 중간중간에 보겠습니다. 이거 봤던 거죠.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빨리 돌리기로 해놨는데.
Yeah, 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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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abused substances in the past. Yes, certainly. Yeah. Kind, what kind? What kind? Well, all the kinds that there are around, you know, the ones that stimulate dopamine, like we talked about in the doctor's office. So when cigarettes, uh, alcohol, cocaine, like this. These are the classic ones.
자, 이 사람이 담배, 알코올, 코카인을 예전에 그렇게 사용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중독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뇌와 행동 볼 때 학기 초에 봤던 거예요. 이 사람이 담배, 알코올, 코카인을 사용하는 행동, 즉 중독 행동이 왜 일어나죠? 이걸 사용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우리가 보기에는 저게 뭐 안 좋은 것 같은데 자기는 좋다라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걸 계속 사용하는 거예요. 즉 강화된 거예요. 담배, 알코올, 코카인을 너무나 자주 많이 비정상적으로 사용하는 그 중독 행동은 저걸 사용하고 난 다음에 자기에게서는 좋다라는 저 강화물에 해당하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행동을 계속하게 되는 강화 현상이 일어났다. 즉 중독은 조작적 조건화로 강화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교재 오늘 조금 좀 늦게 마쳐도 미안해요. 앞에랑 좀 진도를 좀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요것만 얘기하면 마칠 텐데 제가 빨리빨리 좀 얘기를 할게요. 어, 팔십칠 쪽에 보시면 팔십칠 쪽에 그때 제가 이 문장 속에서 이 단어는 우리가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거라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무시하시라 얘기한 적이 있는데 팔십칠 쪽에 첫 번째 줄 읽겠습니다. 도파민이 신경전달물질로 사용되는 신경경로 중에 보상경로라고 불리는 것이 있다. 이 보상경로는 코카인, 아편제, 그리고 엔돌핀, 마리화나, 니코틴, 성적, 자, 성적 자극, 단맛, 습관적 도박, 음주, 컴퓨터 게임, 쇼핑, 성형 및 유쾌한 상상 등으로 인해 활성화되어 쾌감이나 만족을 경험하게 하고 행동상으로는 강화나 중독을 일으킨다. 이때 강화, 이 단어가 지금 좀 전에 얘기한 조작적 조건과 관련된 얘기예요. 그때 제가 이 강화는 우리 안 배웠으니까 이거는 그냥 무시하라 했죠. 바로 이때는 뇌를 중심으로 보상 경로와 관련되고 도파민이 관여한다 배웠고, 바로 이렇게 해서 중독 행동이 학습 심리학에서는 즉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배우게 되지 할 때는 이렇게 조작적 조건화 중에 강화가 일어났어, 일어나서 그렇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
뭐요?
그러니까 뭐 보톡스, 코, 코만 두 번.
예, 가슴 말고 뭐가요?
자, 이건 코하고 보톡스 하시고 쌍꺼풀도 하시고 가슴도 하시고, 자, 여러 번, 여러, 여러 번 했다 했어요.
코만 두 번. 딴 데는 뭐가요? 가슴. 그러면 여러 회에 걸쳐서 하셨는데 왜 그 성형수술 하셨어요? 더 예쁘시려고.
자, 뭐라고 하냐?
더 예쁘시려고요?
뭐 할 때마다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달라졌다.
그러니까 뭐 할 때마다 사람들이 달라지잖아요.
이 사람은 코도 하고 가슴도 하고 보톡스도 하고 한 이런 성형하는 행동 이후에 어떤 결과? 다른 사람이 이쁘다는 인정, 그것이 자기한테는 강화물이 되어서 이 성형을 계속하는 강화 행동이 나타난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분은 중독인지 모르겠지만 뒤에 비버리 힐스 아주머니 나오셨죠? 자, 여기는 뭐 어딨나?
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 이분은 성형을 아홉 사십구 번 했고 이 동영상 속에 바로 다음 주에 또 오십 번째 예약됐댔죠. 이분이 성형 중독이라고 얘기하는 이 행동은 이 행동 이후에 타인의, 다른 사람의 인정이 이 사람한테는 바람직하게 여겨져서 그것이 강화물 역할을 해가지고 이 성형하는 행동을 계속 강화시켜서 결국은 여기서는 성형 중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조작적 조건화가 일어난 것이고, 뇌와 관련해서는 보상 경로, 쾌감, 도파민과 관련된다고 이 장에서 봤던 거예요. 자, 백구십삼 쪽에 보면은 조작적 조건 형성의 기능이라 나와 있어요. 그 기능을 다음 장에 넘겨보면은 백구십사 쪽에 첫 번째 줄, 강화나 처벌을 받은 개인의 반응들이 모여 모여서 바로 사람의 성격을 형성한다는 것.
고전적 조건화는 정서를 설명하고 조작적 조건화는 우리가 왜 그런 행동을 하지라는 동기를 설명하는데 결국 이것이 무엇을 설명하느냐? 나의 여러분 개개인의 성격을 형성한다는 거예요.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다 이런 말 들어봤죠? 천성은 타고나는 거예요. 근데 습관이 제이의 천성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천성처럼 습관이 된다는 것이 그만큼 뭐 무섭다, 강력하다, 천성처럼 그렇게 고치기가 힘든다는데 바로 이 습관이 어떻게 생겨나느냐? 고전 조건과 도구적 조건에서 강화 처벌에 의해서 생겨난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미안하고요.